자, 예상 거기서 이제 영상이 끝나.
우리가 자동차를 켜놓고 그 깜빡이를 눌러놓으면
그럼 예상되는 댓글이 뭐냐면 5만 원어치
네.
반딧불이 모여들어요.
상추랑 야채를 샀어.
아,
걔들이 그걸 신호를 알아요.
그러면 사람들이 댓글이 뭐라고 그래요?
아, 그러니까 걔들
사람들은 불편하기 위해서
깜빡
똑같이
존재하는 사람들이
깜빡 하는 게. 예.
그러니까, 예, 비슷한,
그래서 내가 일본에 가서 실험했는데 일본에 반딧불이가 많이 나는 농촌에
불편하기 위해서 왜 불편할까? 뭐가 불편할까?
네,
산 가까운 논밭 있는데
상추를 5만 원어치 샀어요.
네,
논 가운데 차를 세워놓고
그러면은 우리가 어디까지 컨텐츠를 풀어야 돼?
네,
밤에 깜빡이를 켰더니 차
그 상추를 5만 원치 다 먹는
그거를 뭘 했는지까지 풀어야 돼.
주위로 반딧불이 쫙 모여들더라고요.
근데 나눠주면 재미가 있을까?
그 차 표면에 다 반딧불이가 앉아있어요.
예,
뭘 해드셔야죠.
그래서 야, 이게
그렇네요. 이렇게까지 생각을 하고
얘네들은 단순한 신호에 이렇게 익숙해져 있구나.
예,
그게 자기들이 갖고 있는 일종의 이제 교신 장치 아니에요, 이게.
상추 몸에 좋지. 5만 원치 생각했어. 기가 막히는 집에서 간단하게 먹을 수
반딧불이가 수천 마리가 이렇게 같이 날아다니면 그
네,
샐러드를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가면 결말이 있잖아.
반딧불이가 이를테면 그 크리스마스 트리 보면 여러 개 이렇게
결론이 지어지지 않으면은 이 사람들이
예,
불꽃이 있으면 불이 여기저기에 꺼지고 켜지고 막 그럴 것
13초가 있어야 생각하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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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같죠?
결말이 있으면 팔로우가 생겨.
반딧불이는 그렇지 않아요.
동시로, 동시에, 아,
동시에 수천 마리가 있어도 동시에 불이 켜졌다 꺼졌다 그래요.
대표님 혹시
처음에는 그게 주기가 안 맞더라도 이제 맞춰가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아, 그건 몰랐습니다.
상추 좋아. 나 좋아하지.
놀라운 일이죠.
예, 대단합니다.
저는 예, 저는
합성하는 것 같네요.
아니 요즘 그 몰라 내가 그런 걸 많이 봐서 그런지 몰라도
그거를 일본 반딧불이 조사를 갔다가 로마네 숲이라는
아,
그 미국인 할머니인데 한국인이 있거든요.
데서 절벽 앞에 수천 마리 반딧불이 날아다니면서 그걸
근데 걔가 이제
아,
동시에 딱 꺼졌다 하는 그 주기를 일제히 맞추는 걸 보고서 정말 놀라웠어요.
할머니들 조우자문 할머니들 그래서 이런 거 한 10만 원씩 샀길래 걔는 나눠주더라고. 그렇게 하니까
저 반딧불이 보러 많이 다녔어요.
그래요.
괜찮던데? 그건 진짜 그 전형적인 미국 컨텐츠잖아.
한국에는 반딧불이가 세 종류가 있어요, 지금.
그 뭐야
예, 예.
원래 8종류가 있었는데 세 종류만 지금
미스터 비스트가
아, 예,
살아남아 있어요. 우리 반딧불이의 특징은 가장 반딧불이 큰 게 늦반디거든요.
그러면은 이걸로 이 컨텐츠들의 점선들이 이어져서 어떤 한 지점으로 가야 돼.
예, 예,
애반디 있고 늦반디 있고 파파리 반디 있고 세 종류가 현재 남아 있는데 늦반디 커요.
예, 예,
근데 애벌레는 물속에 있거든요.
예, 예, 예,
계곡이나 어떤 이런 데 산물에.
좋네.
근데 애벌레 이렇게 숭숭 기어다니는 그것도 불이 있어요.
예, 네. 아,
그러니까 성충만 있는 게 아니에요, 늦반디는.
예, 예.
근데 불이 워낙 좋아요, 늦반디가.
아, 이게, 아.
하나 반딧불이 연구회 회장도 했었어요.